여자에 대한 설득력이 있으면 그건 여, 남자 왕인가 여자 왕인가 <laughs> 말 이상하지만 아, 그 강주가 그 강주요.
며칠 전에 또 조금 경험이 있으셨다는 얘기를.
제가 뒷범퍼를 박았네요. 구십구 퍼센트 아무런 옛날 상태 비슷하게 된 것 같아요. 음. 그 복장이 주는 그 non-verbal communication도 되게 중요한데요. 사람들이 그 커뮤니케이션으로 사실은 모든 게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여성들이 이제 부자가 될 가능성이 많은 게 일반적으로 남성들보다 여성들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좋다고 그래요. 그 왜 그런 줄 아세요?
공감?
네, 공감 능력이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 형성되는 습-, 생활 습관이 남자아이들은 그 자동차나 로봇 같은 거 갖고 놀잖아요.
네.
네.
자동차나 로봇을 갖고 놀 때 애들이 말을 별로 안 해요. 왕, 빵 이런 소리 한단 말이에요. 여자애들은 뭘 갖고 많이 놀죠? 인형을 갖고
인형이
인형이요.
놀죠.
역할극하죠. <laughs> 그쵸.
계속 인형하고 얘기를 하는 거죠. 계속 얘기를 해서 여성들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훨씬 좋고 음. 나이 들수록 할머니는 할아버지가 필요 없는데 할머니는 할머니만 있어도 돼요.
오.
하루가 잘 가. 근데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끼리 있으면 서로 말을 안 하고 싸움이 나기 때문에 나이가 먹을수록 할머니가 필요하다. 남자들은 그 뭐가 없으면 안 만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철민아 잠깐 보자.
왜?
그러면 왜? 라고 물어본다는 거예요. 바둑이나 두자.
음.
음.
술이나 한잔 하자.
음.
음.
등산 가자. 뭐 이렇게 뭐가 있어야 돼요. 여성들은 사백오 호인데요. 잠깐 오세요. 그러면 쪼르르 내려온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서 커피 한 잔에 쿠키 하나만 있으면 <laughs> 하루 종일 서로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주제가 끊임없이 그렇죠. <laughs>
근데 남자가 우리 집으로 좀 와. 왜? 그냥. 느낌 이상하지 않아요?
예, 이상해요.
그냥. 그러니까 여성들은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남성보다 좋아서 일반적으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좋으면 행복지수가 올라간다고 그래요. 근데 행복지수가 올라가는 걸 플러스 뭐가 더 생긴다? 돈이 생긴다.
돈이 생긴다.
역시.
네.
성공이 생긴다. 그러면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배울 필요가 있다 없다?
네.
있다는
있다.
있다.
거죠.
커뮤니케이션 잘하는 방법이 너무 궁금해집니다, 소장님.
우리가 기분 나쁠 때 그 상대방이 목욕 안에서 냄새나서 기분 나쁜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이 이상한 말을 하니까 기분 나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반대로 그 사람이 좋은 말을 하면 기분이 좋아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는 설득이 될 가능성이 높은 거고, 정치인들이 설득력이 있다 그러면 대통령이 되는 거고, 물건을 파는 사람이 설득력이 있으면 판매왕이 되는 거고, 여자에 대한 설득력이 있으면 그건 여, 남자 왕인가 여자 왕인가 <laughs> 말 이상하지만 여자들한테 인기 있는 사람이 되는 거고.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그 커뮤니케이션을 잘할 수 있느냐? 공부를 해야 되는데 요 팁을 몇 개 주면, 어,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아니고 상대방이 듣고 싶은 이야기, 상대방에게 집중하는 커뮤니케이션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음.
그 다음에 진짜 연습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서론, 본론, 결론인 거죠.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게 서론이에요. 연습을 잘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왜 세 가지냐면 네 가지는 사람이 얘기하면 기억을 못 한대요.
그렇죠.
근데 세 가지를 얘기했는데 하나를 더 할 얘기가 있어. 그러면 네 번째라고 얘기하지 말고 그리고 하나 더,
맞아. 그리고 하나.
음.
마지막으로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누가 정했다고요, 이거를? 아리스토텔레스가.
<laughs>
커뮤니케이션의 목적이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하나는 설득을 하거나 설명을 하거나 기쁘게 해준다.
음. 음.
한, 한때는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백분 토론이나 심야 토론 같은 거 보면 둘이서 계속 합리적으로 생각하자고 그러잖아요. 저 사람도 합리적이라고 생각, 합리적으로 얘기하자고 그러고 나도 합리적이라고 얘기하는데 둘의 합리가 너무 달라요.
계속 설득하죠.
생각 자체가 틀이 다르니까. 근데 끝도 없이 서로 싸우잖아요. 근데 제가 봐도 되게 답답하죠. 지금까지 저는 백분 토론에서 토론의 결과를 낸 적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끝까지 당신의 생각이 잘못됐고 내 생각이 옳다는 얘기만 하죠. 그럼 그들은 왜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을까요? 그거는 아니죠.
그냥 보여주기.
지지층 결집이에요.
지지.
지지층 결집.
아, 지지층 결집.
음, 지지층 결집.
그러니까 지지, 지지층도 마음을 바꿀 생각이 별로 없고요.
네.
저쪽 지지층도 마음을 바꿀 생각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착각은 뭘까요? 이 토론자를 자기가 합리적인 이유로 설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진짜 고수는 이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느낌을 주는 걸로 끝이에요. 제가 알고 있는 정치인 한 명 있었는데 잘은 몰랐던 사람이에요. 이분이 이제 전라도 분이었는데 무슨 뭐 큰 자리에 출마하려고 그러는데 저는 영향력도 없는데 저한테 이제 뭐 영향력이 있는 줄 알고 저녁 식사를 같이 하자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자리에 모였던 분들이 다 전라도 분들인 거예요. 동생은 그 고향이 어디요? 저는 광주인데요. 동생은 어디요?
광주인데요?
저는 목포인데요. 당신 어디요? 전 전주인데요. 전북도 하나요. 민사, 민 대표는 고향이 어디요? 서울인데요. 아버지는 서울인데요.
서울인디요?
할아버지는 서울인데요.
서울인데요.
증조 할아버지는 경기도 광주인데요. 아, 그 광주가 그 광주요. 그 광주가 그 광주요라고 하는 순간, 야, 정치인들은 진짜 이 공유를 진짜 잘하는구나. 그, 그건 아세요? 그 전라도 사투리하고 경상도 사투리에서 경상도 사투리는 우리가 남이가 이런 식으로 공유를 만들어가요.
우리가 남이가.
우리가 남이가. 전라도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우리는 형제요. 그러면서 공유를 찾는데 그 사람들이 공유를 찾는 게 몸에 습관적으로 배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그 남녀 간에 부부싸움을 하거나 사이가 안 좋은 경우에도 뭐 유명한 말 있잖아요. 창문이 망가졌어 라고 여자친구가 문자가 왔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이 남자친구한테 원하는 대답은 춥겠다예요.
그렇죠.
아.
괜찮아?
예.
어.
근데 창문을 막 고치는 방법을 연락에 얘기해 준다는 거죠. <laughs> 드라이버를 뭐라고 그러면 여자가 끊, 끊어.
그러니까 해결해 주려고 그러지. 됐어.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원하는 거를 잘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내가 아이스크림을 좋아한다고 낚싯밥에다가 아이스크림을 집어넣는 게 아니고 내가 제일 싫어하지만 지렁, 징글징글한 지렁이를 집어넣어줘야 고기가 그걸 묻는 거죠.
고기가 잡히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 입장에서 얘기하는 게 커뮤니케이션의 또 기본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며칠 전에 또 조금 경험이 있으셨다는 얘기를 소장님 들었어요. 그 주, 이웃 주민과 그런 에피소드.
아.
아홉 시에 전화가 온 거예요. 무슨 차 소유주 되시죠?
음.
네, 그랬죠. 제가 뒷범퍼를 박았네요.
아, 음.
아하,
어, 제 차가 조금 값이 나가요. 값이 좀 나가서 많이 사- 다쳤나요?
그러니까요.
했더니 그렇진 않고 제가 자기가 후진하다가 부딪혀가지고 그래도 아무렇지 않진 않다. 그래서 내려갔더니 심하지 않더라고요. 그야말로 이제 이렇게 부딪혀서 열이 다 사- 단- 났는지 까매졌어요. 제 차는 하얀색인데.
음,
음, 근데 그분이 얘기하는 게 제가 백 퍼센트 잘못한 거니까 그냥 모든 보험서부터 시작해서 제가 다 수리를 해드리겠다고.
어.
자주 뵌 적은 없는데 아주 인상도 좋으시고, 아, 이렇게 저 때문에 불편을 겪게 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근데 저는 아니 그냥 이 정도면 모른 척하고 가셔도 될 것 같은데 뭐 구태여 연락을 주셨냐 했더니 아, 어떻게 남이 재산에 대해서 이렇게 건드려 놓고 모른 척할 수가 있겠냐고, 그거는 예의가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너무 좋은 사람처럼 느껴지는 거죠.
음,
그 다음부터는 제 생각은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니까 이 사람한테 안 좋은 일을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니까.
음, 그쵸.
그런 분의 오만 원도 쓰게 하는 게 저한테 미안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한번 내가 수리해보자.
<laughs> 어떻게 하셨나요?
그리고 알코올을 소, 솜에 묻히고 그 다음에 치약이 연마제잖아요. 치약을 하나 들고 가지고 알코올로는 때를 빼고 치약으로 연마를 한번 해보자.
음,
그래서 치약을 바른 다음에 알코올로 이렇게 일, 이 분을 닦았어요. 이렇게 살살. 구십구 퍼센트 아무런 옛날 상태 비슷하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그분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뭐 없던 걸로 하자고.
음.
어.
한 푼도 안 줘도 될 것 같다고 제가 이렇게 닦아서, 그래도 혹시 저한테 미안한 마음이 있으면 우리 티지아이티 방송에
아, 티제이
<laughs> 깨, 깨알같이 홍보를 또.
가끔씩 보시고 가끔씩 보시고 댓글이나 좀 달아주시면 고맙겠다.
<laughs>
그래서 둘 다 그날 하루가 되게 행복했고, 그 이런 아파트 이런 동네에 산다는 게 서로가 좋은 주민이라는 생각도 들고, 음.
행복하고.
아직도 한국이 이런 나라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저는 그날 하루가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그 우리 방송을 통해서.